제가 시작하고 3개월 만에 월천을 찍었어요. 우선 영상 보여드릴게요. 부가세 신고 내역이거든요. 1월 달부터 검색하면 1월 달은 안 나오죠. 제가 시작을 2월 달부터 했거든요. 2월 달에 1000만원, 3월 달에 500만원, 4월 달에 1200만원. 딱 3개월 만에 1000을 뚫었어요. 그 다음으로는 1200, 1400, 1300 이렇게 계속 1000만원대를 유지하고 있는데, 조금만 더 하면 이제 빅파워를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직 새로 소싱한 게 없어가지고 이번 달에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네, 그리고 9월달 되면은 좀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고, 보시면은 판매자 정보의 판매자 등급 산정 기준 보면 빅파워가 4000부터거든요. 판매 건수 500개. 근데 제가 3769만 5천원. 조금만 더 하면 이번 달에 잘하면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럼 저처럼 누구나 할 수 있는지 궁금하지 않나요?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절대로 바로 할 수는 없어요. 제가 할 수 있었던 이유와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지 간략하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로 제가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시장이었어요. 두 번째로 가격인데 저는 공장과 바로 거래를 해서 가격 경쟁력이 있었어요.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한데 저는 온라인셀러 8년차예요. 경험과 노하우가 있어요. 이제 하나씩 설명드릴게요. 첫 번째로 제가 잘 알고 있는 시장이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이 상품이 얼마나 팔리는지, 소비자들이 어떤 상품을 원하고 좋아하는지 알고 있었어요. 당연하겠지만 오프라인에서 판매를 하시던 온라인에서 판매를 하시던 내가 잘 알고 있는 상품을 판매한다면 당연히 더 잘 팔 수밖에 없겠죠. 그리고 혹시나 잘 아는 시장이 없다고 하더라도 괜찮아요. 데이터적으로 모을 수 있어요. 내가 잘 알고 있는 시장이 이미 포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. 비교적 쉽게 팔리는 상품은 분명히 존재하고 지금 또 새로운 상품은 계속 계속 생겨나고 있어요. 이걸 어떻게 하냐? 소싱 부분은 이전에 올린 영상이 있으니 그 영상을 참고 부탁드릴게요. 두 번째, 저는 이미 공장과 거래를 하고 있었고 그래서 상품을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가져올 수 있었어요. 시작점에서 가격적으로 시장을 먹고 들어갈 수 있었어요. 그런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시작할 수가 없잖아요. 처음 하신다면 위탁으로 시작하거나 자본금이 좀 있거나 조금 아시는 분들은 중국 사입 정도로 시작할 거예요. 이건 어쩔 수 없어요. 위탁으로 시작하셔서 도매로 넘어가고 가능하다면 중국 사입으로 들어가서 그 다음 브랜드로 한 단계씩 올라가야 돼요. 근데 이게 말이 쉽지 정말 어렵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는 마진을 10% 정도만 굉장히 적게 보더라도 우선 판매를 하고 봐야 돼요. 처음 하시는 분들이 첫 판매부터 마진을 50% 먹고 들어가겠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판매를 하지 않겠다는 것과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처음에는 상품이 비싸게 매입되더라도 마진이 거의 안 남더라도 가격을 시장가에 맞춰줘야 돼요. 갑자기 생각난 여담인데 저는 중국에서 생산이 가능한 상품이 있는데도 한국 수입업체를 이용하는 것도 있어요. 제가 혼자서 관리할 수 있는 재고 관리의 한계가 있어요.
중국에서 수입하는 상품들은 기본 MOQ가 1000개거든요. 그러니까 기본 주문 수량이 1000개예요. 그런데 이것만 주문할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컨테이너를 짜야 돼요. 컨테이너를 짠다는 건 이제 이 상품 저 상품을 합쳐가지고 한 개의 컨테이너를 만드는 건데, 이렇게 안 하고 그냥 1000개만 딱 주문하면 물류비가 생각보다 많이 나와요. 한국에서 납품받는 금액이 10,000원이라고 가정하고 중국에서 수입하는 가격이 7,000원이라고 할게요. 그럼 1000개를 주문하면 1,000만 원이고 700만 원이잖아요. 그럼 미쳤다고 300만 원 더 주고 한국에서 구매하냐라고 하시겠지만 사업을 좀 오랜 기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재고 관리가 쉽지가 않아요. 그리고 불량률도 있잖아요. 재고 관리만 전문으로 하는 직원이 계시거나 아니면 대표님 본인이 관리를 엄청 잘한다, 그리고 창고 자리가 넉넉하다 라고 하더라도 <laughs> 그러더라도 그냥 한국에서 사는 물건들이 있어요. 이게 말로는 쉽지 않은데 이제 사업을 좀 하시다 보면은 이런 상품들이 있어요. 마지막으로 경험과 노하우. 여기서 상품을 붐업시킬 수 있는 광고라든지 다른 마케팅적 요소가 들어갈 거예요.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이 절대 있을 수 없겠죠. 그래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. 유튜브에 너무 잘 나와요. 난다 긴다는 사람들이 자기의 노하우를 풀어서 진짜 거의 모든 정보를 알려주고 있어요. 처음 하신다면 유튜브에서 시키는 걸 그냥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해보세요. 진짜 그냥 하는 게 중요해요. 그러다 보면 어? 이게 되네? 하는 게 있을 거예요. 저도 지금 강의를 하고 있지만 온라인 강의라는 게 정말 기가 막힌 팁이 있을 수가 없어요. 있다면 그건 꼼수겠죠. 그리고 그건 오래 가지 않을 거예요. 그 기가 막힌 게 있다면 도대체 왜 단돈 몇백만 원 받고 다른 사람한테 알려주겠어요? 나 혼자 해먹지. 그럼 제가 3개월 만에 월천을 찍을 수 있었던 이유를 전부 알려드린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제 강의 설명 조금만 할게요. 강의를 하다 보니 단기간에 폭발적인 매출을 내줘야 한다는 부담감이 저한테 계속 오더라고요. 그래서 먼저 말씀드리자면 죄송하지만 저는 단기간에 높은 매출을 못 내드려요. 하지만 온라인 판매를 하다 보면 매출이 성향이 막히거나 막막한 경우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이 과정을 결국은 혼자서 전부 헤쳐나가야 되거든요. 아무도 안 도와줘요. 하나씩 밟아서 스스로 자립심을 가질 수 있게끔 도와드릴게요. 제 강의가 궁금하다면 하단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.